안녕하세요, 여러분. 초딩남매의 아무말 대잔치의 동생이에요. 오늘은 기돌이 그리는 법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한번 뭔가 이런 영상을 찍어보고 싶었거든요. 먼저 이 친구는 기돌이에요. 그러니까 진짜 말 그대로 기돌이거든요. 말 그대로 그냥 기돌이를 약간 귀엽고 좀 더 작게 표현한 버전이라고 합시다. 그리고 얘는 인화한 버전이에요. 얘를 인화라고 하는 게 맞겠죠? 인간, 그러니까 사람으로 바꿨어요, 기돌이. 이거를 그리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네, 먼저 기돌이 먼저 그리는 법 알려드릴게요. 되게 간단해요. 그냥 이렇게 둥근 느낌으로 하나 그리고 쓱 그린 다음에 또 똑같이 그린 다음 귀를 이렇게 만들면 돼요. 그 다음에 안에 파인 거 넣고 약간 만두같이 얼굴을 만들어준 다음에 여기 뿔을 이게 위쪽 까만 부분을 표시해주고 발그레 하고 웃는 모습을 그려줍니다. 뭔가 좀 이상하게 나오는데 이번 거. 몸은 이렇게 둥글게 표현해도 되긴 하는데 좀 이러면은 우리 도리가 너무 뚱뚱해 보이니까 세모로 그려주고 <clears throat> 뭐 팔로 이렇게 간단히 표현해도 되고 선으로 이렇게 그냥 팔로 표현해도 되고 그건 마음대로예요. 그다음에 뭔가 좀 스티커처럼 약간 이렇게 따라 그리는 것을 해보고 싶어가지고 해봤어요. 아, 맞다. 그리고 기돌이의 핵심인 이 무늬를 그려줄게요. 어디 보자. 네, 이런 식으로 무늬를 그려주고요. 전 대부분 채색은 안 하는 편인데 앞에 나온 것과 비슷하게 그리려면 이렇게 채색을 해줘야 돼요. 저는 물론 저 따라서 그리실 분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렇게 그리시려면 마음대로 채색을 하셔도 좋아요. 채색을 하셔도 됩니다. 네, 근데 뭐 저는 항상은 아니고 거의 대부분 이렇게 채색을 한다면 이렇게 칠하는 것 같아요.
저기 할 때는 앞에서는 노란색 사인펜으로 했는데요. 이게 사인펜이 너무 번지더라고요. 그래서 사인펜 대신 색연필을 이용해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색연필을 이용해서 간단하게 노란색으로 칠해줍니다. 그 다음에 뒤쪽을 이렇게 검정색을 이용해서, 그러니까 한마디로 연필을 이용해서 이렇게 뿔만 칠해주면 끝! 이번 거 약간 귀엽게 나온 것 같기도 합니다. 약간 얘보다 나은 것 같지 않나요? <laughs> <clears throat> 이런 식으로 저는 그릴 때마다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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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뀌는데 그리는 방법은 똑같은 것 같네요. 그 다음에 인화한 버전입니다. 저는 그림을 딱히 그렇게 요새 취미로 그리긴 하는데 그렇게까지 많이 그리는 편인가? 그건 잘 모르겠는데, 네, 그래서 인화한 버전은 저는 대부분 러프 없이 그립니다. 이렇게 얼굴형을 그냥 대중적으로 잡아준 다음에 대충 잡아줘요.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원하는 대로 앞머리를 내려주시면 돼요. 일단 기돌이가 여자로 그릴 뻔했어요. 남잔데. 그래갖고 여기서는 한번 수정을 했어요. 여자로 그릴 뻔했어요. 이 앞머리가 좀 개인적인 느낌인데 왜 얘가 더 여자 같죠? 남캐입니다. 놀랍게도. 이거 남캐 같기도 한 것 같은데 요캐 같기도 하고 잘 모르겠네요. 그냥 여기에 또 무늬 넣어주고, 이게 사람이나 캐릭터 그런 거 그릴 때는 생각보다 그릴 때마다 같은 방식으로 그려도 계속 바뀌고 그러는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솔직히 저한테 배워도 저랑 똑같은 그림체는 안 나올 거예요. <laughs> 안 나올 것 같은데, 일단은 뭐 저는 대부분 그리는 방식은 이렇게 똑같다입니다. <clears throat> 저는 채색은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많이 하는 편은 아닌데, 아, 이건 홍조했네. 이번에는 그냥 채색까지 하도록 할게요. 요새는 그래도 채색을 해보려고 노력하는 중이에요. 채색하면 약간 망해갖고.
여기 주황색으로 무늬 칠해주고 기돌이는 눈이랑 뿔, 귀가 제일 핵심인 것 같아요. 그리고 뿔 위쪽, 귀 아래쪽 이렇게 포인트 준 다음에 <clears throat> 색연필! 여기도 색연필 할게요. 여기는 왜 색연필로 했는지 모르겠어요. 여기 사인펜. 자, 이렇게 칠하고 네, 약간 그래도 굳이 안 하셔도 되는데 이런 은색 펜을 가지고 반짝이는 걸 왠지 더 표현해주고 싶었어요. 그냥 이렇게 한 번씩 쓱쓱 따라 그리고 이렇게 뭔가 더 기돌이 같지 않아진 느낌? 이지만 예뻐졌네요. <laughs> 그리고 결도 대충대충 이렇게 표현해 줄게요.
대충대충이야.
<clears throat>
대충대충이야.
그냥 대충 대충 그리는 거지 뭐. 자, 아무튼 이렇게 대충대충 두 그림이 완성되었습니다. 이번에 너무 역해같이 된 것 같네요. 개인적으로 약간 그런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